신개념의 안정적인 주거, 임대의 고정관념을 뛰어넘는 품질, 안성의 대표적 중심지가 될 이곳. 민간임대로서 프리미엄 주거생활과 장기 거주의 혜택을 받으며 스마트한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곳. 안성 공도 센트럴카운티.
누구나 살고 싶은 아파트의 요건, 바로 교통입니다. 안성공도 센트럴카운티는 서울, 경기 남부 어디로든 접근성이 뛰어난 안성 IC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하여 있고 서울과 세종을 연결하는 6차 도로의 중간 입지로 서울 강남에서 50분, 스마트 기술로 하이패스보다 빠른 자동결제 시스템과 실시간 교통정보로 안전성까지 갖춘 한국형 스마트 고속도로로 설계되는 경기교통의 핵심지에 자리합니다. 특히 평택, 안성, 용인, 부발 4개 도시를 통과하여 서쪽으로는 평택항, 동쪽으로는 강릉까지 동서를 관통하는 철도망의 중심지에 위치하며 수도권 내륙선 설치로 청주국제공항까지 34분 만에 주파, 평택, 안성 간 전철 노선으로 누리는 더블 생활권으로 하나의 대규모 신도시로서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을 지녔습니다.
경기 남부권의 가장 큰 이슈였던 안성 스타필드 인근으로 쇼핑, 문화 등 삶의 모든 프리미엄을 바로 가까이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어린이의 천국이라 불리는 팜랜드, 인근 최대 규모의 서안성 체육센터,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 각종 편의시설이 가까이에 자리하고 있어 생활의 편리성이 우수합니다.
아파트의 중요한 프리미엄 중 하나인 교육 환경 또한 용머리 초등학교와 병설 유치원이 단지 바로 옆에 위치하여 있는 아파트로서 자녀가 있는 가정에 더욱 유리합니다. 인근 삼성 반도체, 쌍용차 등 대기업 직주 근접은 물론 생활 수준이 높은 이웃들과 주변 환경은 아파트의 가치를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한토건설은 지난 17년 동안 대한민국의 주거 안정화를 목표로 민간임대를 통한 품격과 가치를 실현해온 건설 명가로서 드디어 안성 공도에 입성하였습니다. 청약 자격에 제한이 없으며 주택 소유와도 상관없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유리한 세제 혜택을 누리면서 허그 보증의 안정성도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10년 민간임대로 살아보고 결정할 수 있는 장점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안성 센트럴카운티는 최대 25층의 중형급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일조량과 채광을 극대화한 따사롭고 환한 주거 공간, 단지 내 공원 조성으로 쾌적한 환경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공간 활용도를 높인 판상형 4bay 구조로 알파룸이 있어 필요할 경우 방을 4개로 활용도 가능합니다. 태양광 전기 활용으로 관리비 절약, 세대당 모자람 없는 여유로운 주차 공간.
아름다운 조경과 정돈된 외관, 아이들을 키우기에는 더욱 최적화된 환경, 내 집 마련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10년 민간임대로 살아보고 결정하여 내 집으로 분양받는 감동의 가치. 이제 여러분에게도 기회가 왔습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안성의 놀라운 미래 가치. 지금 안성공도 센트럴카운티 민간임대 아파트로 오십시오.